제보자는 아내가 운전하는 차량에 타고 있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라고? 차선 변경하라고? 아, 깜빡이 켜야죠, 깜빡이. 어떤 깜빡이?
<laughs>
오른쪽 깜빡이지 왼쪽 깜빡이 켜고 왼쪽
네, 이렇게 제보자의 말을 듣고 아내가 차선을 옮기고 있던 그 순간 어, 갑자기 뭔가 바퀴에 걸렸나 봐요. 방향이 틀어지더니 어어어
아이고.
어, 어, 정말 순식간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그 순간에 어 죽었구나 하는 순간 생각밖에 안 들었죠. 도로에 뭐가 하나가 떨어졌대요, 물건이. 근데 그 상황에서 그걸 갖다가 바퀴로 갖다 밟고 친 거예요, 타이어로. 차가 떨림이, 떨림이 있었으니까 저는 알았죠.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아는데 이제 집사람은 초보 운전이니까 그걸 몰랐던 거예요.
아.
빨리 브레이크 어딨어?
나올 때 우회로 올라왔죠. 문, 문, 우회 문을 열고.
음, 차가 전복이 됐군요.
차가 옆으로 넘어졌으니까요.
큰일 날 뻔하셨네요.
그 상태에서 이제 우회로 올라온 거죠.
네. 고속도로에 떨어져 있던 장애물 하나가 대형 사고로 이어졌는데요. 불과 한 달 만에 폐차가 됐지만 다행히 차량에 탑승하고 있던 세 식구 모두 크게 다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예.
네, 많이 놀라셨겠어요.
초보 운전자들은 이 차선을 가면 일 차선은 추월 차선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를 가면 안 되니까 이 차선으로 해서 최대한, 최대한의 속도를 많이 내지 말라고 얘기를 하죠. 초보자들은 많이 배워야 돼요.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나는구나 하는 걸 알아야죠.
네, 주행 중에 타이어에 이상이 느껴질 경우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천천히 엑셀레이터에서 발을 떼야 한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의 한 도로입니다. 제보자 차량 오른편에 요 오토바이를 주목해 주십시오. 좌회전하기 위해 가로질러 가던 순간 아하, 뒤에서 갑자기 달려오는 오토바이와
어, 오토바이끼리 부딪혔네요.
제가 사이드미러를 봤을 때 불빛이 보였는데 좀 빨리 진행을 하더라고요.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이 뒤에서 달려온 오토바이와 옆에서 나온 오토바이가 정면으로 추돌을 했죠.
좌회전 신호를 받은 두 오토바이 모두 마음이 좀 급했죠.
배달 오토바이 하시는 분께서 이제 오토바이끼리 부딪혀서 넘어졌으니까 본인도 넘어지셨고 상대방도 넘어졌기 때문에 뭐 다치지 않았으면은 이제 그런 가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던 것 같은데 이제 상대방분께서는 절대 그런 생각이 없으신 건지.
정체가 심한 퇴근 시간, 차량 사이를 질주하는 오토바이 고개운전 위험했습니다. 제보자가 지나던 경산시 경부고속도로 평사휴게소 인근엔 이미 사고가 발생한 듯합니다.
깐도라지잖아 이거 완전히.
자, 그런데 그때
어, 저, 저 뭐야 저.
아, 어떻게 된 걸까요? 자, 다시 보시죠. 차량 한 대가 사고 현장으로 빠르게 질주합니다. 사고 현장 가까이로 천천히 움직이는 제보자 차량. 그런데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사람 꼈어. 저 밑에 사람 꼈어. 사람 꼈어.
아하, 이런
큰일 났다.
사람들이 이제 서 있는 모습은 제가 봤었어요. 근데 이 차 사고가 나면서 사람이 그 차 밑에 어, 그 깔려 있더라고요. 말 그대로 뭐 끔찍했죠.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요. 이게 어떤 사고였나요?
처음에 이 점 오 톤 화물차가 어, 타이어 펑크가 나서 중앙분리대를 충격하고 어, 일, 이 차로에 걸쳐서 가로질러서 멈춰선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것을 미처 보지 못하고 택시, 그 다음에 승용 차량 등 네 대가 어, 잇따라서 충격하였습니다.
트럭의 바퀴 파열로 시작된 오중 추돌 사고였습니다. 피해도 좀 컸겠는데요.
중상자가 삼 명이고 그 다음에 경상자가 사 명 있습니다. 고속도로 본선상에서 일 차 사고가 난 상태에서는 어, 갑자기 어, 사고 차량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차 사고가 날 확률이 매우 높고,
고속도로에서의 이 차 사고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터널을 빠져나온 운전자가 급히 방향을 트는데, 자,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전방의 사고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빠른 속도 그대로 달리다 뒤늦게 사고 차량을 발견한 운전자. 아슬아슬하게 피했습니다. 아,
어, 다행이에요.
네, 위험했죠.
어우, 피했네요.
제보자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신호가 정지 신호로 바뀌자 속도를 줄이는 그때, 아하, 아, 트럭 한 대가 제보자 앞 차량을 들이받고 말았습니다.
엄마, 아이고, 어이구.
앞차도 서고 저도 이제 정지를 했고요. 뒤에 따라오던 차가 이제 과속을 하셨는지 이렇게 서지를 못하더라고요.
아이고.
네, 일 차로에서 트럭 앞을 달리던 차량이 급정거를 했고 트럭은 그 차량을 피하려다가 방향을 틀면서 어, 발생한 사고였는데요.
그러니까 걸어 나오신 걸로 봐서는 크게 다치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트럭을 모시던 운전자분이 나와가지고요. 계속 이제 죄송하다고 이렇게 사과를 하셨고요.
네, 이 사고 과속을 하지 않았더라면 발생하지 않았을 사고였습니다.
그러겠죠.
정지 신호를 알리는 붉은 신호와 함께 제보자는 속도를 줄이는데요. 옆에 흰색 승용차는 어째 더 속도를 내 직진을 감행하고 휘어하는 순간 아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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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청난 속도로 직진하는 승용차 한 대 더, 결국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바뀐 지가 언젠데요.
오른쪽에 있는 차량이 지나가더라고요. 조금 있다가 우측에서 굉장히 빨리 가버리더라고요. 음. 뒤에 한 삼분의 이 지점 때리니까 그냥 떼굴떼굴 굴러버리더라고요. 안전띠를 아마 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정도 하면은 저기 사람 죽었지 않느냐 하는 생각 들죠.
그런데 이 오른쪽을 한번 보시죠. 횡단보도를 건너려는 행인도 있었네요. 아, 정말 아찔했습니다.
예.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는 교차로 꼬리물기 사고, 이거 반드시 근절돼야 합니다.
왜 이렇게 무시했을까요? 네.
됐나요?
인천 옹진군의 시골길입니다. 제보자는 출근하는 길인데요. 앞서가던 흰색 차량이 갑자기 속도를 내 중앙선을 넘어 달리더니 아하!
어허, 아이고!
좌회전 하려던 차량과 결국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예.
아.
급하게 운전을 하시더라고요. 뭐 급한 일이 있었지는 모르겠지만 그 상황에서 뒤에서 추월하는 그 세단차가 알비 차량 운전수 쪽을 들이받은 거죠. 추월이 가능한 차선은 아니죠.
예.
편도 일 차선이고 왕복 이 차선인데
음, 그랬죠.
중앙선을 넘은 거잖아요.
사고가 난 흰색 차량 운전자, 아마도 이 도로를 잘 아는 분인 것 같은데요. 익숙한 도로에서의 방심이 더 위험합니다. 자, 앞이 탁 트인 서해안 고속도로를 달리는 제보자. 그런데 앞에 달리던 승합차 바퀴 부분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하더니 아, 결국 큰 사고가 나고 맙니다.
어어. 어.
바퀴에서 하얀 연기가 먼저 솟구치더라고요. 정차하면서 어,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음. 정차를 하게 된 거죠.
음, 펑크가 났나요?
제가 보기에는 타이어 마모로서 차량 관리 소홀이 원인이 아니었었나 싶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이 잦은 차량이라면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는 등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타이어를 점검하는 습관 꼭 필요하겠습니다.
예, 예.
네, 지금 제보자는 가족들과 함께 주문진으로 나들이를 가는 길입니다. 자, 그런데 왼쪽으로 서 있는 저 차 보이시죠? 사고가 난 것 같긴 한데.
갓길에 차가 세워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가 좀 이상해서 좀 봤는데
이상해서 봤는데 이 차가 서 있을 수밖에 없던 이유가 바로 저 앞에 굴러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타이어가 지금 바퀴가 빠졌어요.
너무 빨리 지나간 놓치신 분들 한번 다시 보실까요?
아.
바로 이 녀석 때문이었습니다. 아, 주인의 가던 길 발목을 잡은 이 바퀴는 저 때문에 차가 오도 가도 못하는 사정을 알긴 하는지 아주 잘 굴러갑니다.
아.
앞으로 가면서 봤는데 네, 바퀴가 <laughs> 빠진 바퀴가 이렇게 통통통 튀고 있더라고요.
허허, 이런.
생각해보면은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는데 네, 제가 웃음을 너무 참지 못해가지고 차주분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요. 웃을 일이 아니죠. 허허. 네.
네, 그래도 큰 사고가 나지 않아, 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거 전복될 수 있거든요.
바퀴 빠진 차량의 운전자분이 많이 당황했을 것 같은데요. 차량 점검의 중요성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네, 다른 차들에게도 위험합니다.
경기도 고양시 한 교차로입니다. 제보자가 좌회전을 하는 순간 절대 마주 봐서는 안 되는 차와 마주하고 맙니다.
어, 어. 아니, 왜 버스예요?
역주행 차량인데요. 자, 아, 그리고 유유히 제보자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이 좁은 데서 어디 피할 데도 없고 다행히 제가 서행을 했었기 때문에 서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좀 큰 사고가 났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황당하네요. 그건 아니죠.
어, 손님들 아마터면 버스 요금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놓을 뻔했는데요.
예.
기사님, 손님들이 타고 계시잖아요.
예.
예. 자, 이곳은 강원도 원주의 원주교 오거리입니다. 제보자의 매일 아침 출근길인데요. 음, 갑자기 길게 경적을 울리는 제보자. 무슨 일일까요? 제보자 앞에 나타난 건 어어어, 교차로에서 길을 잘못 들어온 차량이었습니다.
좀 운전 미숙이신지 모르겠지만 저의 차선으로 반대편 역주행해서 진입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창문을 내렸는데 여자분이셨습니다.
예.
근데 뭐 <laughs> 너무 많이 놀라셨는지 뭐 금방 이렇게 핸들을 꺾으셔서 바로 출발하시더라고요.
운전 미숙으로 진입금지 표지판을 못 보고 길을 잘못 들었거나 또 앞 차량을 추월하려는 경우를 포함해서 수많은 역주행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아이고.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겠습니다.
아이. 아찔합니다.
이번 제보자는 내부순환로 성산에서 홍제 방향으로 달리는 길입니다. 가는 도중 반대편 성산 방향에서 사고가 발생한 모양인데요.
차량 두 대가 레저 차량과 택시 차량이 사고가 나 있었고요. 도로 밖으로 나오셔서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 핸드폰으로 이렇게 수신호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 보였고
아, 위험해 보이네요, 진짜.
자, 이 사고 지점을 지나간 지 약 이십 분 후 다시 내부 순환로를 타고 홍제에서 성산 방향으로 돌아오는 길, 아까 사고가 났던 지점을 거슬러 올라오는데, 어, 그런데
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어, 뒤에 또 사고가, 사고 차량이 더 추가로 늘어나서
제보자가 여자친구를 데려다주고 약 한 십오 분 만에 이 지점을 지나갈 땐 사고 차량이 두 대가 아니라 넉 대까지 늘어나 있었던 건데요.
네, 네. 네, 네.
이 아마도 사고 차량들을 달려오던 차들이 추가로 추돌한 모양인 것 같습니다.
어휴. 예.
운전할 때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사고가 발생을 했다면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제보자는 퇴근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교차로를 거의 통과하는 순간 갑자기 나타난 어허 차량 한 대와 정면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애들을 봐야 되는데 어, 아 내가 이대로 죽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제 앞으로 가는 차가 하나도 없었는데 그 차가 갑자기 제 앞에서 틀었으니까 저는 이제 짐작을 할 수도 없었고,
이 사고로 제보자는 손이 골절되는 부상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제보자 차량은 직진 신호를 받고 문제없이 주행 중이었고 시야도 완전히 확보되어 있던 상태라 상대 차량의 돌진은 전혀 예상 못했다고 합니다.
어허.
자기는 직진 중이었다 그렇게 얘기는 했었는데, 근데 블랙박스 상으로는 분명히 좌회전을 살짝 튼 게 보였으니까 경찰이 보는 앞에서 상대방 보험사하고 저희 보험사하고 해서 다 같이 받고
예.
네.
상대방 백 퍼센트 과실이다. 그 자리에서 서로 합의하고
네. 차량 수리비만 약 육백만 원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제보자가 고백할 게 하나 있다네요.
디엠비가 켜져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운전할 때 제가 이제 라디오 대신에 습관적으로 이제 디엠비를 켜놓거든요. 이제는 운전도 좀 조심하고 지킬 건 좀 지키고 안전하게 운전했으면 하는 스스로의 바람이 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제보자는 한 삼거리에서 신호대기 중입니다. 그때 어허, 어이쿠!
어허. 어이구. 어, 저 너무.
빠른 속도로 달려오던 승합차가 사고가 나고 마는데요.
아, 정말 순식간에.
좌회전을 하던 에스유브이 차량과 충돌한 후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그대로 튕겨나가 전신주를 들이받고 맙니다. 승합차가 두 동강 나버릴 정도로 큰 충돌이었습니다. 아, 정말 위험했네요.
예.
이번 제보자는 삼 번 국도에서 성남 인터체인지로 진입하기 전 커브길을 도는 중입니다. 그런데 앞에 달리던 승용차가 중심을 잃고 어!
어. 오호.
가드레일에 충돌하고 마네요.
어, 순식간이에요.
커브를 도는 중에 가드레일 쪽 붙, 붙더니 갑자기 핸들을 꺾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브레이크를 확 밟은 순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도는 거죠, 갑자기.
음.
그 전날에 비가 와가지고 빙판길이 좀 있었거든요. 약간 좀 미끄, 도로가 미끄러웠으니까.
아, 미끄러웠군요.
네, 운전자가 많이 다치지 않았나 걱정이 되는데요.
제가 옆에서 차를 빼면서 봤는데 그 상대방 운전자분께서 엎드려 있었어요. 안전벨트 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그거 외에는 별 뭐 외관상으로 다친 것 같진 않았습니다. 블랙박스를 본 세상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 보고 어떻게 안전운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맨날 사고 나는데.
맞아요.
<laughs> 네.
항상 안전운전하고 항상 거리 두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셔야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블랙박스로 본 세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처럼만 운전을 하신다면 사고가 많이 줄 텐데요. 앞으로도 쭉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조금 어두운 이른 아침입니다. 제보자는 외곽 순환도로를 달리는 중인데요. 그런데 제보자의 오른편으로 빠르게 지나간 승용차 한 대가 멀리서 휘청거리다가 어어어
오호.
여, 어, 여러 대를
결국 사고가 나고 맙니다. 이게 어떤 사고였나요?
사 차로에서 차가 좀 빨리 오는 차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 차가 갑자기 앞차를 보고 이제 급정지하면서 차가 어, 그 갓길로 좀 빠졌다가 그 삼 차로에 있는 차를 이제는 추돌하고 그 다음에 한 삼중 추돌 사고가 났던 사고입니다.
음흠.
일단 과속이 문제예요.
어, 어둡다 보니 사고 차량도 전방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것 같은데요. 제보자는 이 차 사고를 대비해서 일단 갓길로 피한 후 뒤따라오는 차량들을 위해 비상 깜빡이를 켜고 어, 사고 지점을 알렸다고 하는데요. 과속, 정말 위험했습니다.
예.
인천 부평구의 한 교차로, 제보자는 좌회전 신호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때 오른쪽에서 승용차 한 대가 빠른 속도로 등장하더니 자, 그대로 반대편 인도를 향해 돌진해버립니다.
어? 어, 어.
어, 어떻게 저...
당시 제보자 차선에 양방향 직진 신호만 들어오고 좌우 차선은 정지 신호였는데요.
예.
학원과 상점이 밀집해 있는 상가와 학교 주변이라 보행자가 아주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냥 바로 돌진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주머니는 조금 갑자기 우측에서 돌진을 하더라고요.
음. 아이고.
그래서 저도 많이 환, 어, 깜짝 놀랐는데요. 그쪽에 행인들이 좀 많이 다녔는데 배전반이 그나마 충격을 완화해줘서 그나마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어허.
다행입니다.
들이받고 이 배전반이 이렇게 쓰러졌어요.
네, 여기가 당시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 들이받았던 배전반 위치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게 있어서.
어, 사고 당시에 쓰러진 배전반만 봐도 충돌의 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되는데요. 이 배전반 덕분에 빵집으로의 돌진도 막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예.
정말 다행입니다.
네.
사고 당시 현장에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았습니다. 다행히 행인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고 하는데, 아, 그런데 운전자는 괜찮았나요?
차 내려서 확인했는데 아주머니는 그, 그나마 다행인 게 크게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예.
우회전을 하시려다가 잘못 브레이크를 악셀을 착각하시고 그냥 돌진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운전 미숙으로 인한 교차로 사고.
아하.
도로 밖에 행인들까지 해칠 뻔했습니다. 주의해야겠죠.
건네면서 계속 유머러스한 모습을 유치한 모습 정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여기는 안양시 한 도로입니다. 제보자는 직진 신호를 받고 교차로를 통과하려는 찰나, 아하, 옆 차로에 있던 오토바이가
어,
경험으로 한 평씩 자라나는 아이들의 모습이 한번 받아보는 건 어떨까 생각도 해봅니다.
급 방향을 틀어 제보자 차량과 충돌하고 맙니다. 어, 많이 다치지 않았어야 하는데요.
네.
저는 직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저도 못 봤어요. 못 보고 갑자기 뭐가 확 달려들어가지고 쿵 하더니 보니까는 사고가 났더라고요.
유머러스한 모습을 유치한 모습 정, 상당히
오토바이는 분명 직진 차로에 있었는데요. 직진과 좌회전 동시 신호가 들어온 건 맞습니다만 제보자는 제대로 직진 차로에서 주행하고 있었고
인상적이었는데요. 받아보는 청취자
아하.
무리하게 좌회전을 시도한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성부의 경험으로 한 평씩 자라나는
예.
안 되죠.
아이들의
네, 어제 전화 왔는데 뭐 팔 대 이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보험회사에서. 그래서 이십 퍼센트의 과실이 있다고 해야 한다고 하는데 제가 느낄 때는 이십 퍼센트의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받아들이기 힘들었죠.
그럴 수 있죠.
모습을 유치한 모습 정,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다행히 오토바이 운전자는 큰 부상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듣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성부의 경험으로 한 평씩 자라나는 아이들의 모습이 한번 받아보.
조금은 억울한 상황에 놓인 제보자, 과실 여부에 대한 재조사를 요청한 상태라고 합니다. 퇴근길인 제보자는 좌회전 신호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런데 좌측으로 중앙선을 넘어 오토바이 한 대가 지나가죠. 그런데 결국 어어, 아, 아, 교차로를 거의 통과한 상태에서 마주오던 차량과 충돌하고 맙니다.
어허, 아이고. 아, 설마요. 아,
오토바이가 편도 이 차선까지 넘어갔죠, 저쪽으로.
여기까지 위험하죠.
헬멧도 안 쓰시고 하셔가지고 상황이 좀 더 안 좋게 돼버린 것 같아요.
아, 아이고.
중앙선은 괜히 그어놓은 선이 아닙니다. 급하더라도 편법은 절대 금물입니다.
아하.
여기 위험한 오토바이들이 또 있습니다. 제보자의 차량 앞으로 공간이 보이자 오토바이 두 대가 추월해 달려나가는데요.
위험합니다. 예.
이분들도 지금
그러다 또 차로가 막혔는지 공간이 비는 우측 차로로 다시 빠져나가려던 순간 어어어, 한 대가 미끄러진 겁니다.
헬멧을 쓰고 있었나요?
그 앞 오토바이는 우측 차선으로 빠져나갔지만 그 뒤에 따라오던 오토바이는 같이 따라가려고 하지만 차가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이제 넘어지는 사고가 났었습니다.
네. 예, 헬멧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런 사고 위험을 대비해 우리나라는 오토바이 헬멧 착용이 의무화되어 있는데요. 이 사고 오토바이 탑승자들은 어땠나요?
네, 필수죠.
아, 안타깝게도 좀 헬멧이나 안전 장구는 전혀 착용하지 않고 있었어요.
아유, 저런.
머리부터 손상이 갔다면 정말 어떻게 보면 큰 사고가 될 수 있었는데.
오토바이 사고 시 헬멧 미착용자의 구십구 퍼센트가 중상이라는 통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서해안 고속도로 대천 휴게소 부근을 달리는 제보자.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갑자기 뭔가를 발견하고 급히 방향을 틉니다.
아, 뭐였죠?
뭐였나요?
앞쪽에서 그 바닥에 약간 뭐 이물질 같은 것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앞에 자동차가 가로로 그 색상이 또 하필 검은색이었습니다. 아, 자세히 눈여겨보지 않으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네, 잘 안 보이셨겠네요.
어둠 속에서 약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던 제보자. 하마터면 이 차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그 야생 동물이 이제 그 가끔 출현하는 지역이라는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표지판 그 바로 뒤쪽에서 이분이 이제 그 사고를 그 당한 것 같습니다.
잘 보시면 사고 차량이 비스듬히 세워져 있어서 전조등이나 후미등 모두 보이지 않았던 것인데요.
예.
삼각대라도 좀 세워져 있었다면 좋았겠네요. 자, 황당하고 위험하고 기막힌 가짜들의 세계. 보상금을 노리고 자동차에 뛰어드는 자해공갈단의 모든 것 지금 공개해드립니다.
요새도 있나요?
자해공갈의 유형도 아주 각양각색이죠. 직진 중인 차량 앞으로 자체 도움닫기 후 점프를
아이고, 도움닫기
아하, 액션 배우네요.
해서 어, 보닛 위로 뛰어드는 남자.
잘하시네요.
폼은 뭐 높이뛰기 선수 뺨치네요. 자, 이번엔 뭐 시작부터 엄청난 속도로 돌진해.
멈췄는데?
아이쿠, 깜짝이야.
아이고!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차량 앞유리가 그냥 산산조각 나버릴 정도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번에는 적신호에 주행하는 차량을 노렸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차량 앞으로 엉거주춤 뛰어들긴 했는데 아유, 배짱이 좀 없으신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네, 아,
저럴 걸 왜 하시나 몰라. 아유, 떨리시네요.
무섭죠.
자, 이 남자를 주목해 주십시오. 자, 지금 뛰어들려고 하는데 그런데 <laughs> 야, 타이밍을
아이고,
타이밍이.
놓쳤네요.
놓쳤어요. <laughs>
네, 실패로 끝났지만 뭐 마음 많은 베테랑 자해공갈단이었습니다.
황당한 분들 많으시네요.
네, 자해공갈이 실패로 그친다면 천만다행이지만 대부분의 경우 결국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에 놓여 피해를 입고 마는 자해공갈 사고. 어, 이런 애매함을 명확함으로 바꿔줄 가장 확실한 대안이 바로 블랙박스가 아닐까 싶네요.